자, 건물 빠졌죠? 어, 통나무 빠졌죠? 자, 끝났습니다. 이러면 그냥 바로 공격 올인 가주면 수비하기 굉장히 까다로워요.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어떻게 막을 거야? 팝을 써도 어떻게 막을 거야? 어떻게 막을 거야? 그렇지. 아, 까다로울 수밖에 없지. 안녕하세요, 해마군입니다. 다음 시즌 새로 나오는 진화 카드는 바로 해골통입니다. 지금 일러스트를 보면 풍선이 두 개가 붙어있는 것 같고 밑에 보면 통도 지금 두 개네요. 그리고 그 근처에 해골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설명 읽어보도록 할게요. 새인가요? 비행기인가요? 아니면 해골로 가득 찬 두 개의 통인가요? 정답 삼 번. 진화한 해골통은 통을 떨어뜨릴 때 데스 피해를 입히고 해골을 생성합니다. 이거는 뭐 기본 해골통도 똑같죠? 또한 일정량의 피해를 입으면 통이 일찍 떨어집니다. 뭐 이렇게 문구를 보면 뭐 해골통 데미지 입으면 원래 일찍 떨어지는 건 맞는데 여기 지금 봤을 때 또한 일정량의 피해라고 돼 있으니까 활성화의 개념이 들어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추측이 가능하네요. 그리고 참고로 순환 주기는 보시는 것처럼 이입니다. 자, 카드 정보 보러 가볼게요. 자, 일단 벌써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데스 피해량이 일 점 오 배가 넘습니다. 기존 해골통에 비해서. 그것만으로도 이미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체력도 높아요. 해골통이 타워에 붙을 가능성을 높여준다는 뜻이고, 기존의 진화카드들은 이제 기본 카드랑 진화카드의 스펙이 달랐던 걸 다 맞춰서 이제 스펙이 다르지 않게끔 너프를 시켰잖아요. 그래서 진화카드의 value를 많이 낮췄는데 해골통은 스펙이 진화가 훨씬 좋게끔 출시가 됩니다. 이것만 봐도 이미 벌써 불안하죠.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버렐 수가 두 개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역시나 일러스트에서 봤던 것처럼 해골통이 두 개가 묶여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들고, 활성화 칠십오 퍼센트, 이거 아까 설명에서 읽었던 것처럼 일정 체력 이하로 떨어졌을 때 해골통이 폭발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해골통이 두 개가 있으니까 뭐 그 중에 한 개를 먼저 떨어뜨려 버리면서 데스 데미지를 주고 해골을 뿌린 다음에 나머지 하나가 남아있는 게 남은 체력으로 타워에 닿아서 그때 터지면 또 한 번 터질 수 있는 게 아닐까, 뭐 요런 생각이 듭니다. 한번 같이 영상 보면서 확인해 볼게요. 자, 일단 진화 해골통 앞쪽에 뿌려줬는데, 자, 타워에 두 대 맞더니 해골통이 하나 터졌고 통나무를 굴렸는데 다음 해골통이 터지면서 이득을 많이 봤어요. 이러면 일단 활성화 두 대만 맞아도 터진다는 걸 알 수가 있었고, 이러면 근데 동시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 어 이러면 강공 버텨주니까 궁금했던 장면이 나올 텐데 두 개가 동시에 터지나요? 와, 데스 데미지 진짜 말도 안 된다. 데스 데미지가 아까 기본 해골통보다 더 높았잖아요. 근데 그게 둘 다 들어가니까 데미지가 말이 안 되죠. 심지어 해골 숫자도 두 배. 근데 폭탄타워 앞에서는 뭐 장사 없죠. 그냥 다 녹아버립니다. 야, 건물을 빨리 녹여주는 게 또 중요할 거고, 만약에 진화해골통이 이대로 출시가 되고 value가 높아서 픽률이 높다면 폭탄타워의 픽률도 같이 올라갈 수 있겠죠. 일단 저는 이 영상만 봤을 때 이미 사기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심지어 저는 해골통이란 카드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좀 너프가 먹어서 오더라도 쓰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컨셉 자체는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서. 네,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고 너무 써보고 싶어서 바로 인게임 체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해골통 손에 잡혔으니까 던져주면서 사이클 돌리고 스타트. 준비한 덱은 보시는 것처럼 극순환 통통덱 준비했습니다. 자, 이러면 오른쪽에 스펠이 빠지나요? 통나무 확인한 거 너무 좋아요. 이러면 고블린통 던져놓고 통나무 없는 턴 공격 수비에서 다 손해를 볼 수밖에 없게 만들어주고, 아, 이거 위치 제대로 뺐으면 좋았는데 아, 실수를 해가지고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엘릭선 좀 더 썼어도 수비 됐으니까 만족. 음, 일단 고블린통 덱인 거 확인해 기블린 소스 봤습니다. 이러면 이건 아스로 한 턴 버텨놓고 점프해 준 다음에 정리하고 해골통을 좀 늦게 붙였다. 이거는 좀 고민하다가 늦게 붙였는데 아스 덕분에 나쁘지 않아요. 일단은 건물은 대포 확인했으니까 이것도 생각해 줘야겠고요. 통나무의 대포 생각해 줘야 합니다. 해골병사로 버텨주면서 여기까지. 더 엘릭서 무리해주고 싶진 않아서 한 대 맞아주고 가보죠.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써주면서 고갱 없는 턴 한번 이용해 볼게요. 그렇지. 통나무 빠진 턴도 이용해주고 싶으니까 일단 다곱 기다렸다가 눈덩이, 그리고 버텨주는 동안 일스로 누적딜 줄여주기만 해도 나쁘지 않은 그림인데, 아, 이러면 아스 써놓고 기다렸다가 파스까지 써야 되죠. 이거 공격각을 좀 보면서 스펠 유도를 해주고 그 다음에 진화고통으로 맛있는 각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떤 식으로 각을 볼까 지금 좀 고민 중입니다. 스펠을 빼고 싶게 만들려면 일단은 다고 먼저 빼주고 대기, 진화해골통으로 어떻게든 이득 볼 각을 잡아줄 거예요. 지금 한번 쓱 써주고 반대쪽은 기다렸다가 해골병사에 눈덩이까지만 써주면서 버텼죠. 그렇지. 이거는 좋아요. 스펠 유도 이렇게 했으면 이걸로 이득 봤으니까 이번 턴 바로 굴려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굴려주는데 이거 지키지는 못하니? 아, 좀 아쉽긴 하다. 근데 아, 더 맛있게 쓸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덜 맛있게 쓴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버텨놓고 파스로 점프까지 기다렸다가 해골까지는 써줘야겠네요. 그리고 다시 한번 공격각은 세게 잡아주고 다구분 준비만 해주면서 이러면 무리하지 말죠. 여기까지로 일단 마무리. 푸세가 그래도 잘 정리해주긴 했는데 다구분 왼쪽, 오른쪽은 어떻게 수비할까 했는데 이거는 이런 식으로 써주고 눈덩이 기다렸다가 일스에 이거 해골통으로 버텨놓고 어우 어우 무서워라. 와우, 진짜 무섭네요. 그죠? 야, 장난 아닌데? 이건 앞에 버텨주면서 들어가주고 기다렸다가 이거 아, 건물 정리되면 잠깐만요. 통나무 빠졌고 건물 없죠? 이거 진짜 세게 들어가주면서 이득 봐줄 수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할 건데?
떨어지는 해골 어떻게 할 거고 그 다음에 떨어지는 해골 어떻게 할 건데 떨어지면서 데미지 들어가고 마무리각까지. 와, 이거 숙련도까지 늘려버리면 진화 해골통으로 할 수 있는 게 진짜 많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 재밌다. 그리고 맛있다. 일단 진화 해골통이 타워에 닿는 순간 지옥입니다. 데스 데미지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상대가 데스 데미지를 맞고 수비를 하기 위해서 스펠을 쓰더라도 그렇게 기분 좋은 그림이 아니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스펠을 써버리면 우리는 진화 고통턴을 또 잡을 수 있고 다구보로 안쪽에서 이득 볼 수도 있고, 진짜 더 얄밉게 할 거면은 뭐 로켓병을 이용할 수도 있겠지만 통통덱과는 그렇게 어울리진 않아서 역시나 다구부로 가주는 게 정배일 것 같습니다. 순환주기가 이임에도 불구하고 고통이랑 턴이 맞는다는 장점도 있고요. 그냥 좋아요. 네, 정말 수비적으로도 공격적으로도 활용이 정말 다양하게 가능할 것 같아서 야, 이거는 벌써 오버밸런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다음 판 해골통을 쓰는 픽률 일 위 덱 준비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뭐 다들 예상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매골통 준비했고요. 진화박쥐 대신 진화 해골통 넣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데미지 많이 들어가고 시작하는 거 좋고, 기다렸다가 왼쪽으로 네 마리, 오른쪽으로 두 마리 보내주면서 스타트해주고, 이러면 그냥 확실하게 안쪽에서 메가나이트 떨어뜨려서 수비하면서 어? 이거 정리되면? 와, 너무 좋은데요? 이러면 이건 기다려주고 상대 건물이랑 카드들 좀 더 봐주고 싶어요. 인타 확인입니다. 이거는 감전까지 쓸 이유가 없어서 지켜보고 인타 있는 덱이니까 나중에 인타 생각해서 공격각 봐주면 되겠죠. 해골통은 뒤에서부터 천천히 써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 그냥 박쥐로 좀 맞은 다음에 넘어가 준다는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고, 톤에 없는 덱이니까 광부 위치 써주고 기다렸다가 감전으로 그냥 잘라주면서 여기까지. 이러면 통나무 쓰더라도 어쨌든 박쥐 좀 까다롭죠? 그렇지, 여기까지만 해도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요. 인드로는 커버해놓고 기다렸다가 해골통 쓰고 안쪽에서는 좀 맞아줄게요. 이거 한 대까지 들어올 것 같은데 맞아놓고 대기. 해골통으로 깨주면 좋아요. 진화매나랑 진화해골통 턴을 좀 같이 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일단은 계속 오른쪽 틀어막고 역공으로 굴려준다는 느낌으로 가볼게요. 일단 진화매나 뒤에서부터 인타가 빠졌으니까 한번 각 봐주고, 자, 오른쪽 틀어막았으니까 상대도 공격각을 볼 수가 없었죠. 자, 푸세 빠졌으니까 박쥐를 지금 붙이기엔 좀 애매해 보이고 기다렸다가 천천히 붙여주고, 그렇지, 이런 광부로 정리해주면서 창고까지 쓰고 기다렸다 감전으로 빠르게 정리해주면서 변수 없애고요. 자, 건물 빠졌죠? 어, 통나무 빠졌죠? 자, 끝났습니다. 이러면 그냥 바로 공격 올인 가주면 수비하기 굉장히 까다로워요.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어떻게 막을 거야? 팝을 써도 어떻게 막을 거야? 어떻게 막을 거야? 그렇지. 아, 까다로울 수밖에 없지. 이렇게 건물이랑 스펠 카운팅 하면서 이득 그냥 바로 굴려버리기. 와, 진짜 진화 해골통이 각 나왔을 때 쓰면 너무 좋고, 아, 수비적으로 쓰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안 돼서 너무 아쉽긴 하네. 일단 확실한 건 여기서 진짜 막 심하게 너프 먹고 출시되지 않는다면 저는 일단 극순환 덱으로 영상 하나 찍은 다음에 진화 해골통으로 요즘에 메타 덱 어떤 게 좋은지 또 영상 찍고, 제가 자작 덱으로 하나 만들어서 또 찍고, 이런 식으로 진화 해골통으로 할 수 있는 되게 다양한 덱 추천 영상을 찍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너프 돼서 나올 것 같지 않나요? 그냥 제 주관적인 의견이라 물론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체감이 말도 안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너프 가능성 좀 높다고 봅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의 생각은 저랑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진화 해골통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유익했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 안녕.